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자, 우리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7살 친구들. 네. 자, 유치원에 다니는 7살 이 아이들, 우리 어린이들. 이제 초등학교에 가면은요, 우리는 정말 학교에 가는 거예요. 그럼 유치원은 학교에 비해서 규모가 훨씬 작아요. 근데 학교에 가서 예를 들어 내가 1학년 1반이다 했을 경우에는 우리 몇 명이 있을까요? 한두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유치원에서 생활하는 그 인원보다 우리 친구들의 인원이 훨씬 더 많아진답니다. 자, 그러면은 친구들이 많이 있는 공간에서요, 발표를 할 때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선생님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초등학교에 가면은 낯선 환경과 적응되지 않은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우리 유치원에 다녔던 7살 친구들이 8살이 되면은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제일 먼저 힘들어하는 것은 사회적인 부분, 사회성입니다. 우리 유치원과 학교의 가장 큰 차이는 어때요? 유치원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3, 3, 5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 10명의 친구들이 있다라고 했다면은 우리 이제 반에 개나리 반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나하고 잘 맞지 않는 친구들도 있고 조금 불편한 친구가 있다 그러면은 또래에서 뭐 두세 명씩 이렇게 어울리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학교에 가면 달라진답니다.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을 하면은 여러분들 1학년만 다니나요? 2학년, 3학년, 5학년, 6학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내가 염리초등학교에 다닌다. 내가 1학년 1반에 입학을 했다. 그러면 전학하지 않는 이상 계속 그 학교 생활에 계속 똑같은 학교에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같은 학교에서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생활을 하면서요, 1학년 시기에 사회성 훈련을 하면서 잘 잡아두지 않으면은 의기소침하고 2학년이 되고 6학년이 될 때까지 조리 있게 말을 할 수 없고 자신감이 없고 위축이 되어요. 그래서 1학년 입학할 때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이제 곧 여름방학이죠? 저 이제 유스피치에서는 어린이 그 여름방학 반이 있어요. 어린이 스피치 여름 특강반. 그래서 이 친구들은 우리 이제 저학년과 고학년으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하는데, 일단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은 1학년에 입학을 할 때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 사회성 훈련. 요런 것들은요, 발표를 많이 해보는 게 좋아요. 친구들 앞에서 스피치 학원에 와서 다른 친구들, 우리 이제 학원에 오게 되면은요, 한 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염리초등학교, 뭐 마포초등학교, 저기 뭐 신길초등학교, 전국에서 오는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또 해보는 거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집에 인형이 있을 거예요. 우리 여자친구들은 인형이 있을 거예요. 근데 미미 인형, 주주, 바비 그게 아니라 큰 곰인형들 있죠? 요걸 앞에 세워놓고서 곰 인형을 바라보면서 눈을 바라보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럼 훨씬 떨리는 게 덜할 거예요. 학교 가서 친구들이 말을 걸었을 때나 발표를 할 때. 그럼 이제 남자친구들, 저는 로보트밖에 없어요. 로보트도 괜찮아요. 근데 로보트 조그만 건 안 되고요. 조금 큰 거 있으면 좋겠죠. 자, 여러분 무언가를 딱 놓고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 앞에 앉혀두고서 말하는 거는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요. 편하니까요. 자, 선생님이 오늘 알려준 방법들을 활용해서 연습을 해보시고요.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은, 아, 우리 아들, 우리 딸 7살인데 이제 빨리 그럼 초등학교 가기 전에 준비를 해야겠네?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신유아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